믿음의 사람들은 이렇게 종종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좋은 말을 많이 하고 복음을 전하고 또 선한 행실을 많이 하고 남들에게 다 좋게 하면은 사람들이 우리를 좋아하고 또 우리를 인정해주고 또 우리를 따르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것은 참 순진한 생각이라는 겁니다. 이런 가운데서 우리가 많은 선한 일을 하고 또 좋은 말을 많이 하고 한다고 해서 우리가 저 사람들이 우리를 좋아할 것이다, 따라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물론 성경에는요, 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서 화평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지만은 사람들이 우리를 좋아하고 따라올 것이다 라고 기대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를 미워하고 싫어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더구나 마지막 때에는 사람들이 우리를 미워하고 싫어하고 배척하고 그런 일들이 이제 일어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의 제자들이 종말의 때에 어떤 징조가 있을 것입니까? 하고 물어봤을 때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모든 민족의 미움을 받을 것이다. 우리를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싫어합니다. 왜 싫어하느냐? 우리가 뭐 잘못해서가 아니라 단지 예수의 이름 때문에 우리를 싫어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우리를 싫어한다는 거예요. 내 이름 때문에 너희를 싫어하고 미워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 일이 지금 있습니까? 부분적으로는 전 세계적으로 <clears throat> 그 기독교를 박해하는 나라들이 있잖아요. 그런 나라들은 분명히 물론 그렇지만은 전 세계적인 현상은 아직 아니거든요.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이제 대놓고 싫어하고 미워하고 또 환난에 넘겨주고 잡아주고, 여기 잡아준다는 건 서로 잡아주고 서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뭐 끌어주는 것이 아니라 서로 서로 고발을 하는 거예요. 고발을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하고 고발을 한다는 거예요. 이제 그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지금 이 전염병이 돌고 있잖아요. 그렇지 않아도 인종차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제는 뭐 다니지도 않고 완전히 다 봉쇄했잖아요. 나라가 나라를 전부 다 봉쇄를 하고 오가지를 못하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런 차별이라든가 서로 미워하고 이런 일들이 더 많이 일어날 것이다. 결국은 다 격리가 되고 이렇게 분리가 되고 이렇게 자유롭게 오가지 못하는 이런 세상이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사무엘하 24장에 보면은 다윗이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인구조사를 하고 나서 이렇게 내 인구가 백성이 많고 이렇게 군사가 많구나, 내 힘이 이렇게 많구나 하면서 스스로 교만해졌습니다. 그 마음속으로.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 가지의 벌을 내릴 텐데 세 가지 중에 하나를 택하라. 7년 동안의 기근보다는 또 3개월에 뭐 피해 다니는 거보다는 3일 동안 전염병이 돌고 끝난다. 그게 좀 짧으니까 아마 <laughs> 그걸 원했는지 몰라도 3일간 온 나라에 전염병이 돌 것이다. 그것을 줬습니다. 그런데 그 3일 동안에요, 7만 명이 죽었습니다. 7만 명. 그러니까 전염병이 굉장히 무서운 거죠. 전염병 때문에 많은 생활의 변화가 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지금 사람들이 서로 분리가 되고요, 미워하게 되고요, 뭐 이런 일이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슬퍼하고 정말 어려워할 것이 아니라 정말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되지 않은가. 왜냐? 주님이 오실 때가 가까워 왔다는 거예요, 이것이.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하겠으며, 또 그때는 이런 일이 있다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을 미혹하는데 어떻게 미혹하느냐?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그리스도가 저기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럴 때 사람들은 거기에 속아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이름으로 모여 있는 곳, 주님의 이름을 찾는 그곳에 주님이 항상 함께 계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주님이 있다, 여기에 그리스도가 있다 하는 말은 거짓이라는 것이죠. 주님은 그렇게 역사하지 아니하시고 그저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그랬으니까 어디나 있는 것입니다. 그곳에 있으면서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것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어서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랬거든요. 그제야 그때야 끝이 온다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자, 그러면 천국 복음이 언제 지금 전파가 됐습니까? 온 세상에 전파가 됐나요? 그거 알지 못하겠지만은 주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짐작할 수 있도록 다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믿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시고는 행하심이 없느니라 그랬거든요. 이미 우리에게 알려주신 거예요. 전염병 때문에 사람들이 왕래를 할 수가 없고 선교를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선교는 찾아가야 되잖아요. 모든 국경이 다 봉쇄가 되어서 선교사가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선교가 이제 끝난 거라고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럼 선교가 이제 하나님 보시기에 이제 복음이 땅끝까지 다 전파가 되었다고, 하나님이 다 복음이 전파가 되었으니까 이제는 선교사가 다시 갈 필요가 없고 들어갈 필요가 없고 오고 갈 필요가 없고 또 오고 갈 수도 없게 만들었다고 보여지는 겁니다.
그러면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랬거든요. 이제 선교가 다 끝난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땅 끝까지 전파되는 건요, 사람이 발로 가서 말을 해서가 아니라 지금은 얼마나 편리한 세상이 되었어요. 모든 전파 매체로 해가지고 다 갑니다. 북한에도 이미 복음이 다 들어가서요. 거기 지하교회가 다 있잖아요. 그 지하교회 교인들이 정말 교인들입니다. 그 지하교회 교인들이 남한에 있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한답니다. 자, 그러니까 복음이 다 들어갔어요. 땅끝이 북한이다라는 말이 있었는데 북한에 다 들어갔죠. 그 외에 무슨 오지에 아직 뭐 안 들어간 데가 문명이 도달이 안 됐어. 그런 데가 있을지 몰라도 다 복음이 전파됐다고 보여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온역 전염병으로 인해서 이제 오고 갈 수가 없어서 자연스럽게 선교사가 못 가는 거예요, 이제. 복음이 이제 다 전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럼 뭐예요? 끝이 온다는 거예요. 끝이 굉장히 가까웠다고 하는 말씀인 것 같아요.